그림과는 거리가 먼 나도 이렇게 멋진 웹툰을 만들 수 있다고? 쉽고 간편한 웹툰 만들기 Tooning으로 시작해보세요. 지난 영상에서 웹툰 장면에 필요한 배경과 캐릭터를 추가해보았죠? 오늘은 말풍선을 추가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말풍선을 추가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텍스트 탭에서 추가하는 방법과 말풍선 탭에서 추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텍스트 탭에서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텍스트 탭을 클릭하면 여러 종류의 텍스트가 뜨는데요. 그 중에서도 말풍선체를 사용하면 됩니다. 더보기 버튼을 클릭해볼까요? 아주 다양한 종류의 말풍선이 뜨죠? 이 중 적절한 말풍선을 클릭해 작업창에 추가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말풍선과 텍스트가 작업창에 한 번에 추가됩니다. 단, 말풍선과 텍스트가 그룹으로 묶여있지 않고 따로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말풍선과 텍스트의 위치를 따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만약 말풍선과 텍스트를 하나의 요소로 그룹화하고 싶다면 이렇게 하세요. 그룹화하고 싶은 개체 중 하나의 개체를 클릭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나머지 개체를 클릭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가지 개체를 동시에 선택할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그룹화 버튼이 뜨는데요. 이 버튼을 클릭해주시면 하나의 요소로 묶이게 됩니다. 이제 만들던 웹툰을 마저 수정해봅시다. 텍스트를 더블 클릭해 대사를 수정하고 좌측 설정창에서 폰트를 바꾸어줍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좌측에서 말풍선 탭을 클릭하면 이렇게 다양한 말풍선이 뜨는데요. 적절한 것을 골라 클릭해주면 말풍선이 그림으로 추가되게 됩니다. 텍스트가 없죠? 좌측에서 텍스트 탭을 클릭하여 텍스트 추가를 클릭해줍니다. 텍스트를 수정하고 원하는 위치에 드래그한 후 폰트까지 변경해주면 두 번째 방법도 완료. 다른 말풍선들도 추가해줄게요. 마찬가지로 원하는 말풍선을 클릭하고 알맞은 위치에 배치한 후 텍스트를 더블 클릭해 수정하고 좌측 설정창에서 폰트와 글자 크기를 수정해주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웹툰을 더욱 재미있게 만들 수 있는 여러가지 효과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